네, 두 개의 수의 평균을 x바라고 한다 했죠. 두 개의 수의 합을 y라고 한대요. 그럼 어떻게 되죠? 평균에다가 곱하기 이 한 게 y가 되는 거죠. 그죠? 맞잖아요. 평균 곱하기 개수하면 그게 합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나왔어요. 그죠? 지금 문제에서 이와이가 삼이라는 건 이, 이의 x바가 삼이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게 이가 나오죠? 이의 이 엑스바가 삼이 되는 거고, 네, 이의 x바가 이분의 삼이라는 게 나오죠. 확률 분포표를 그릴 거예요. x고 p고 영이고 일이고 이고 a다 이렇게 나왔어요. 영이면 확률이 몇이에요? 총 합치면 이거 n 더하기 팔이 되는 거죠. 네, n 더하기 팔분의 몇이에요? 네 장이니까 사가 되는 거죠. 그럼 n 더하기 팔분의 이죠. 그다음 n 더하기 팔분의 n이고, 그 다음 n 더하기 팔분의 이가 돼 있는 상태예요. 확률 분포표가 이렇게 나오죠. 네, 주어진 문제에서 표본 평균의 평균이 이분의 삼이다 나왔어요. 얘가 모평균과 동일하죠. 이거 어떻게 돼요? 곱하면 되죠, 이렇게. 이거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N 더하기 팔분의 이 더하기 n 더하기 팔분의 이엔 더하기 n 더하기 팔분의 이에이 이렇게 나오죠. 이 값이 평균이 되는 거죠. 평균 이분의 삼이다. 네, 분모의 최소 공배수 이의 n 더하기 팔을 양변에 곱해주면 어떻게 되죠? 이의 이 더하기 이엔 더하기 이에이 요게 삼의 n 더하기 팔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정리해주면 사 더하기 사엔 더하기 사에이가 삼엔 더하기 이십사가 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사에이 더하기 n이 이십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됐죠? 자연수 n과 이보다 큰 a라고 했죠. 그럼 가능한 게 뭐하고 뭐가 되죠? 첫 번째로 사일 때 사죠. 그죠? a가 사일 때 n이 사다. 두 번째 a가 삼일 때 n이 팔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하나하나 해봐야 돼요. a가 삼일 때 n이 팔이다. a가 사일 때 n이 사이다. 이거 해봐야 돼요. 넣어서 둘 중 하나가 될 거예요. 둘 중 하나 고르면 돼요. 그럼 a가 사라면 a에 사를 넣죠. 그 다음에 n에다가 사를 넣는 거예요. 얘는 사를 넣어주면 이게 뭐가 되죠? 얘는 십이분의 사가 되고 십이분의 이가 되고 십이분의 사가 되고 십이분의 이가 되죠. 이 상황에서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돼요? 지금 이게 a가 사니까 이렇게 되죠? 그럼 넣어주면 어떻게 되죠? 음, 표본 평균이 일이래요. 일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죠? 일, 일과 영, 이, 이, 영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거 확률은 몇이에요? 요 확률은 더해주면 십이분의 사 곱하기 십이분의 사죠. 이게 이, 영일 때죠. 그 다음에 일, 일일 때 일, 일을 해주면 십이분의 이 곱하기 십이분의 이가 일, 일이고, 그 다음은 사실 이, 영과 영, 일은 확률 똑같잖아요. 곱하기 이 하면 되죠. 그냥 이거에다. 그죠? 그냥 써주면 뭐 이렇게 써도 되고, 그죠? 계산하면 확률 몇이에요? 십의 제곱 백사십사분의 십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사 하면 삼십육이 되죠. 이게 P, 표본평균이 일일 때예요. 그 다음에 표본평균이 이라면 나오는 게 뭐가 나오죠? 사, 영, 영, 사, 이가 나오죠. 확률이 어떻게 돼요? 얘는 일일 때고 이일 때는 백사십사분의 사, 영일 때 몇이에요? 사, 영일 때는 요거랑 요거죠. 팔이네요. 그죠? 근데 그 두 개 있는 거니까 팔, 팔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일 때는 요거 제곱이죠. 이거 제곱이죠. 그래서 십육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P, 표본 평균이 사일 때는 어떻게 되죠? 사일 때는 사, 사만 가능하잖아요. 사, 사일 때 뭐예요? 백사십사분의 사가 되는 거죠. 계산하면 얼마가 되죠? 이가 삼십이고 거기다 사를 더하니까 삼십육. 이 코로가 되네요. 그죠? 결과적으로 아, 사, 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삼, 팔은 해보면 알겠지만 안 돼요. 그래서 사, 사가 답이거든요. 그러므로 사 곱하기 사, 십육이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